좀 됐잖아 지금.
맞아,
자, 다음에서 극한값이 있습니다. 극한값이 있는데 이거의 극한값을 이용해서 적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즉 fx를 밝히라는 얘기네. 밑의 값이 지금 x가 되는 등비수열의 꼴이기 때문에 x의 값의 범위를 나눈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것 같습니다. X의 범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0과 1
선우야, x의 범위 어떻게 나눠요? X의 범위로 나눠서 문제를 푸는 등비수열의 극한이거든? X의 범위를 어떻게 구분짓냐고. X의 거듭제곱들이 있기 때문에 x의 범위를 쪼개서 문제를 풉니다. 등비수열의 극한은 가장 기본적으로 공비에 해당하는 녀석의 값이 1이었을 때 공비값이 마이너스일 때 공비가 절대값 1보다 작을 때 공비값 1보다 클 때로 구분짓습니다.
절대값 245 맞죠?
숨을 못 쉬었다 방금. 이게 가장 기본적인 등비수열의 극한의 범위 쪼개는 방법이고요. 1대2 하겠습니다. 1대2 했더니 누구라고요? 2분의 2여서 1인가?
네.
마이너스 1 대입한 함수값이 여기다 싹 다 마이너스 1 대입했더니 어떨 때는 분모의 값이 2, 어떨 때는 분모의 값이 빵. 왔다 갔다 하고 없을 때도 있는데 분모가 빵이면 존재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 녀석의 값은 정의하지 못합니다. 어차피 범위는 0부터 2까지 적분할 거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네. 음수는.
네.
절대값이 작을 땐 이것들은 빵입니다. 따라서 fx의 값은 4x-3인가요?
네.
마지막 녀석의 값은 절대값보다 컸을 때는 계수를 비교하는 셈 칠 건데 어떤 새끼가 또 태클 걸어가지고 밑의 값이 x인 녀석에 대해서 분자 분모를 x n승으로 나눈 녀석의 값을 쓸 겁니다. 그게 누구죠?
쓰
네, 이것만 쓸 겁니다. 근데 계수 비교한다는 말 이해되시죠? 충분히? 자, 주어진 식에 적분을 하려고 합니다. 적분했습니다. 빵부터 1까지 누굴 적분하시라고요?
저거.
저거 4x-3이요? 1부터 자연상수까지는 x분의 1을 적분하시라고요?
네.
적분했습니다. 아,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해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적분한 건 등호가 있든 없든 같은 결과값이니까요.
애초에
자, 적분했습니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고요. 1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인가요? 뒤에 거 적분했더니 누구지?
네.
네, 절대값 안 달겠습니다.
어차피 1.
네, 2 대입했더니 1이고 1 대입한 빵인가? 네, 답은 빵인가요?
네.
자, 그 다음 또 풀어야 할 게 몇 번인가요? 너 왜 목소리에 기운이 없는 목소리를 내요?
15분.
환자 같은 목소리 왜 내는 거야?
<laughs>
설마 10시에 끝내달라고 지금 연기를 하는 중인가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 교과서에 내용이 이렇게 많지는 않죠.
많아요.
1시간 반을 배웠죠.
조건방출 끝나면 보내드리면 엄마 아빠한테 오는 시간대에 문제가 생기잖아.
다시 한번 말하세요. 이미
아, 10시에 와서 맨날 30분을 기다리시 아빠가?
네.
할 수 없습니다. 자, 마이너스 2파이부터 플러스 2파이까지 범위에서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함수의 값 밑에가 숫자 위에가 x입니다. 아, 이건 어려운 거야. 왜 어렵다고 얘기한 거냐면
함수 개형
integral 0부터 x까지 만약에 t-x 곱하기 sin t dt였다면 이건 쉬운 문제야. 이건 분배 후 미분을 할 수 있거든. 그런데 이 녀석은 분배 후 미분을 할 수가 없어. 사인에 대입하는 녀석에 t하고 x가 같이 있으니까 이건 분배를 할 수가 없어. 그럼 분배할 수 없는 녀석의 값은 치환을 해서 문제를 풀 거야. 분배할 수 없으면 치환할 겁니다. 자, 얘는 t가 변수였지. T라는 문자에 대해 적분한 녀석이었고요. T라고 한 녀석이 변수였고 x의 값은 잠시 상수로 인식해서 x의 값은 실수해서 내보내는 거였잖아요. 이 문제가.
네.
기억나시나요? 분배 후 미분할 때 t의 값은 적분할 대상의 변수고요. X의 값은 t랑 무관한 상수로 취급해서 잠깐 x는 실수해서 내보냈었다. 우리가 미분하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 t의 값은 변수고 s의 값도 변수라고 인식할 거고 잠시 x만 숫자라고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된 거 맞나요?
네.
그러면 좌변에 있는 fx라는 녀석의 정체가 첫 번째는 x의 제곱 0부터 x까지 잠시 보류 t값 대신에 대입하려고 하는 값이 x 플러스 s인가?
네.
T-x 대신에는 s? 근데 양변을 미분하려고요. 양변을 미분했더니 좌변은 우변은 왜? X는 내가 숫자로 인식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된 거 맞나요? 그 dt의 값은 ds라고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문제는 범위가 문제입니다. T의 값이 0이면, t가 0이면 x는
S.
우리는 t라는 변수를 s라는 변수로 바꾸고 있는 중이거든. 그래서 t한테 0을 대입했거든. T한테 0을. 아, 자, 그 다음 녀석의 값은 x를 집어넣게 되면 s의 값은 0인가요?
네.
여기까지 된 거 맞나요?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밑에가 숫자고 위에가 x야지 미분하기가 실수하지 않는데 밑에가 x고 위에가 빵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0부터 마이너스 x까지 할 수 있나요?
네.
전개했습니다. 바꿔서 쓸까? X의 제곱 플러스 2sx 플러스 s의 제곱이죠?
S.
이렇게 된 거 맞나요?
네.
현재 상태에서 확인할 수 있나? 아이, 현재 상태에서 확인할 수 있나? 더 쓸까? 자, 이 녀석의 값은 s에 대해 적분하려고 하는데 x하고 s가 같이 있기 때문에 분배 후 미분을 해야 되거든. 분배하고 있습니다.
S 제곱.
앞에 보면 마이너스였네요. 마이너스,
S 제곱. S 사인 X랑 S랑
네, 내가 할게요. 마이너스 2s의 값 끄집어냈습니다. 마이너스 x를 끄집어내야 되죠.
네. S 사인
마지막 녀석의 값이 s제곱인가?
안에
아, 이거 s제곱 못 나가지.
나가요.
0부터 마이너스 x까지 요거 같습니다. 되신 거 맞나요? 그런데 문제가 물어본 첫 번째 질문이 우함수니? 라고 물어봤잖아. 아이씨, 우함수인데 너 어떻게 알아? 그럼 마이너스 x값을 대입한 거랑 플러스 x값을 대입한 게 같은 값이 나와야 되잖아. 현재 상태에서 비교가 힘들 것 같은데? 현재 상태에서 비교할 수 있나?
사인 S는 기함수니
현재 상태에서 비교가 힘들 것 같아. 어? 빵 대입한 건 누군지 혹시 알아?
X, S, X에다 0 대
0 대입했어.
아유,
네, 빵하고 빵부터 빵까지 적분했으니까 빵인가요?
네.
아직 한참 <laughs> 남았거든. 야, 자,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제 분배는 했고 미분 한번 해보려고요. 좀 도함수 구하고 있습니다. 2x 마이너스 앞에 곱미분이죠?
E X S X X랑
이제 뒤에 거 미분할 차례죠. 뒤에 거 미분한 마이너스 x를 대입할 거죠.
네.
속미분할 거죠.
마이너스
속미분한 마이너스를 곱해야 되죠. 요거 플러스로 바뀌었습니다.
네.
된 거 맞나요?
네.
자, 그 다음 녀석 또 곱미분하고 있습니다. 이제 뒤에 거 미분하려고 합니다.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을 건데 속미분한 마이너스 1을 곱해야 되죠?
C.
플러스 2x인데 마이너스 x 사인 마이너스 x, 그럼 마이너스 2x의 제곱 사인 마이너스 x인가?
A.
네, 지금 된 거 맞나요?
네.
마지막 걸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를 집어넣긴 할 건데 속미분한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죠.
X제곱 제곱.
이건가?
4제곱.
된 거 맞아요?
네.
지워지는 녀석의 값이
X제곱, X제곱, X제곱.
이거는 안 지워지는 것 같은데?
저거 두 개.
아이구야, 못해먹겠다. 아, 질문에 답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질문에 답만 하면 되는데 왜 함수 fx를 구하고 자빠져 있지, 그를? 나 지금 도함수 구한 다음에 다시 적분해서 fx 구하려고 하는 중이었거든? 기역의 값은 쉽게 알 수 없나? 기역을 쉽게 하는 방법이 뭐야?
사인 x가 기함수.
마이너스 x의 값을 대입해서 똑같은지 여부를 확인하는 거잖아. 근데 마이너스 x의 값을 대입하게 되면 첫 번째 건 그냥 x의 제곱이고 0부터 마이너스 x까지 t제곱 sin t 플러스 x dt인가?
네.
이거 이게 똑같은지 확인하는 거야? 육안상 확인이 되니? 시원한 거랑은 똑같나? 안 똑같죠? 아, 지금은 판단하기가 너무 쉽지 않네. 이 뒤에 있는 요값이 서로 같은지에 대한 판단이 되나?
사인 x가 기함수는
될 것도 같고
되지 않죠. X가 마이너스 x, x제곱.
y는 t제곱 sin t라고 하는 그림이 있다고 한다면, 아이씨 아니지. 이건 또 t의 값을 평행이동한 게 아니지. 사인만 그렇지. t제곱이 애매하네. 아, 이건 판단이 안 될 것 같아. 그냥 밀고 가겠습니다. 나 지금 적분하거든요. 2x-2x 사인의 값을 적분했더니 이해된 거 맞나요?
네.
그 다음 녀석의 값은 적분하려고 합니다. U'의 값은
아, 사인 S.
V의 값은 S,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코사인 S, 미분했더니 1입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나 지금 마이너스 2 빼고 이것만 적분하고 있습니다.
네.
적분했더니 넌 누구냐?
마이너스 S 코사인 S.
이거 곱해준 다음에 빼가지고 적분할 거죠? 좀 이뻐졌으면 좋겠는데 이뻐지려나? 앞에 건 대입했더니 빵 대입하면 빵인가요?
네.
이건 플러스로 바꿨고 코사인을 적분하면 사인이죠.
네.
사인한테 마이너스 x 값을 대입한 거에서 빵 대입한 거 빼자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할 겁니다. 2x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은 플러스 2x 코사인 마이너스 x인데 코사인 우함수가 그냥 이렇게 써도 되나요?
네.
코사인 빵의 값은 1, 이건 마이너스 1, 마이너스를 빼야 되죠. 마이너스를 뺄 가서 플러스 1이어서 여기까지 된 거 맞죠?
네.
그 다음에 앞에 거는 코사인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없앴습니다. 사인의 값은 기함수인가?
마이너스 사인 X.
어디? 아이씨, 마이너스 2 안 곱했다.
2
앞에 마이너스 2 안 곱했다. 마이너스 2x
코사인 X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가서 플러스 2 사인 x.
기함수다.
아, 이제 겨우 다 했네. 지워지냐?
F prime X가 기함수니까 fx는 함수요.
우와! 다 했습니다. 이제 도함수의 값은 지금 2 sin x라고 도함수가 적분했습니다.
마이너스 2 코사인 X.
적분상수가 누구지? F빵이 빵이었나?
네.
빵 대입했더니 마이너스니까 C의 값은
2.
이제 답을 합시다. 마이너스 x 값을 대입했습니다.
어차피 코사인 X가 무함수이면
똑같아요?
네.
마이너스 사라져요? 그래서 기역은 참인가요?
네.
니은의 값은 fx의 값은 서로 다른 극값의 개수가 3개인가요? 이 범위에서 극값이 3개인가요? 물어봤습니다. 도함수가 이 사인입니다. 이 사인의 그림, 도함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사인의 그림을 그리면
드는 거예요.
열린 구간이네요.
네. 세 번째.
하나, 둘, 세 개라고요? 그 값은 아이고야, 그 값이라고 했지.
서로,
극점이 세 개가 아니지. 극값은 마이너스 파이, 빵, 파이를 대입한 게 극점의 y좌표죠?
같을 텐.
마이너스 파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4. 이게 양의 성으로 바뀌었으니까 극대인가?
네.
빵 대입한 녀석의 값은 빵, 파이 대입하면은 4.
아, 네.
아, 이 점이 3개 있다고 해서 3개 맞다 하면 큰일 날 뻔했네. 0과 4 두 가지죠?
네.
Fx가 2가 나오는 실근의 개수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이너스 2파이부터 플러스 2파이까지 이거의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코사인 주기는 2파이짜리죠.
네.
원래 1, 4, 5면과 1, 4, 5면, 2, 4, 5면, 3, 4, 5면, 4, 4, 5면에서 코사인 그림은 이거였잖아.
뒤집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했다고요?
네.
그 녀석의 값을 위로 두 칸 옮기라고요?
네.
이 그림이야? 아, 너 왜?
선생님 두 개나.
그래서 이 그림인가?
네. 6, 7.
질문이 뭔지 까먹었어요.
2랑 만나는 점이
상수함수 2랑 만나는 교점?
네.
4개?
두 개 아니에요.
개 짜증나죠?
두 번.
아, 설명 듣는 것만으로 피곤하다고요?
조금.
그런데 이런 문제 출제 번호수가 14번, 15번, 29번 정도에서 출제할 수 있어. 이런 문제를. 함수에 이런 데 들어있는 t하고 x의 값은 분배 후 미분을 할 수가 없어. 그때 무조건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중간에 내가 제대로 푸는지 진짜 답이 나올지 의심이 자꾸 들어. 그래서 중간에 한 세 줄, 네 줄 하다가 포기하게 돼.
치환,
선생님도 방금 어떻게 될지 예상 전혀 못하고 풀었거든? 그냥 뚝심을 가지고 끝까지 밀고 나가면 답은 나와. 근데 어려워.
치환하는 방식 자체가 14, 15에 나올 수 있다는.
네. 네. 저 문제의 번호에서 출제되는 정도의 수준의 문제라고.
어려웠어, 어려워. 하지만 우리 수능 볼 때는 30번이 나올 거야, 저게. 22번이 나올 거야.
왜요?
어렵잖아. <laughs> 저게 30번이 20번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아,
어차피 틀릴 거라면.
쌤은 주로 불수능일 거라.
자, 그 다음에 풀어야 할 게 몇 번이죠?
17번.
방금 우리가 17번 한 거 아니야?
27번. 지워버려.
7번, 17번.
자, 17번으로 갔습니다. 17번은 쉬워. 얘는 쉬워. 이 함수는 fx입니다. 이거는 fx 플러스 3입니다.
왼쪽으로 세.
네, 이 녀석을 왼쪽으로 세 칸 옮기라고요? 이걸 왼쪽으로 세 칸 옮기면 이 선이 일단 누구지? 기울기 1, y절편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네.
근데 이 녀석의 값은 y는 2.
삼수. 네.
근데 이거 그래프를 왼쪽으로 세 칸 옮기라고요? 왼쪽으로 세 칸 옮기면
X 풀이랑
0보다 작을 때는 누구라고요? 왼쪽 세 칸 갔더니.
X 풀 A
아, 잘못했나?
X
왼쪽으로 세 칸 가면 x값 대신에 x 플러스 3을 대입하는 거지?
X 플러스 2
X가 0보다 클 때는 여전히 2라고요?
상수.
이것만 대입하면 되겠네. 이런 거 맞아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여기다가 x값 대신에 이거 식을 대입해서 계산해도 되는데 이게 fx고 그림을 옮겨서 이거 구하기 싫어. 귀찮아. 이거 구하기 귀찮아서 이 녀석 자체를 x값 대신에 x-3을 대입하면 오른쪽 세 칸 옮기는 건가?
네.
오른쪽으로 세 칸 옮기면은 범위의 값도 오른쪽 세 칸 옮기려고 하거든? 함수의 값들을 전부 다 오른쪽으로 세 칸 옮기려고 해. 함수의 값들도 전부 다 오른쪽으로 세 칸 옮기려고 해. 이해된 거 맞나요?
네.
그러면 그냥 이거 쓸 수 있거든. 이거 쓸 수 있거든. 따라서 0부터 3까지는 이거라고,
X 마이너스 1
그 다음 녀석의 값은
3까지 아, 3도 2 에 X 마이너스
3부터 5까지는 이거라고요. 그런데 헷갈릴까봐 선생님이 2의 마이너스 3승의 값만 따로 쓴다면 2의 x승 x-1 값은 적분하면 1을 더하는 거야, 1을 빼는 거야? 네, 미분한 게 1을 더하는 거고 적분한 건 1을 빼는 거거든.
뒤에 있는 녀석의 값은 적분했더니 그대로인가?
네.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대입만 잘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 건데 3 대입했습니다. 3 대입하면 2의 3승, 2의 3승분의 1. 내가 지금 빵 대입할 거거든? 빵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빼야 되니까 플러스 2의 3승분의 2. 5 대입했더니 플러스 2, 2의 제곱. 3 대입하면은 2, 2, 2의 제곱 플러스 2의 3승분의 2 마이너스 1이 답이네요. 되는 거 맞나요? 그런데 일반적인 풀이는 이 함수를 구해서 푸는 게 애들은 더 쉬워. 하지만 선생님은 이거 구하기 되게 귀찮거든? 그래서 그냥 나는 이 식을 평이동해서 문제를 푸는 편이에요. 자, 그 다음 또 풀어야 할 게 몇 번이죠? 없어요. 다른 분들은요?
그 이후로
안 풀었어요. 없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확통으로 넘어가겠습니다.